네, 여러분 감자영어입니다. 자, 여러분 정확하게 긴 문장도 복잡한 문장도 해석할 수 있게 해드리고, 자, 그리고 어법도 체득하면서 문장을 쓰는 영작하는 능력까지 드릴 수 있는 우리 100문장 구문독해 신택스 11번째 시간, 오늘 부사절 시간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 강의는 무엇이냐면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부분이 영어 문장은 아무리 길고 복잡해도 절대 이 오형식에서 벗어나질 않아요. 그래서 구조가 다 똑같다. 오형식 구조가 다 똑같다. 자, 그래서 이 구조를 결정하는 거는 바로 이 동사입니다. 자, 그래서 이거에 따르자면은 1, 2, 3, 4, 5형식의 기본적인 구조는 오른쪽에 있는 이 문장들처럼 굉장히 간결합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이 실제로 보는 문장들은 훨씬 더 길죠. 자, 그리고 이것보다 훨씬 더 긴 문장들이 정말 많고요. 자, 그럼 도대체 이 문장을 이렇게 길게 만드는 요소들이 무엇인가? 여러분 요거를 확인을 하셔야 되겠죠? 네. 그래서 오늘 그 11번째 시간엔 도대체 부사절이 오면은 왜 문장이 길어지는지 오늘 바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네, 여러분 우리 85번 부사절 이제 시작을 할 거고요. 혹시 1강부터 보지 않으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꼭 1강부터 보시기를 추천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 오늘 부사절인데, 자, 부사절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제가 절이라고 하는 것은 주어 동사, 특히 이 동사가 들어가 있는 하나의 문장을 절이라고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 부사는 어떤 품사였었죠? 우리 필수 성분이 아니라 말 그대로 수식의 역할을 하는 그런 품사예요. 100% 수식어. 자, 그러면 우리 문장을 통해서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 우리 문장을 보면 조금 깁니다. 그죠? 자, 그래서 우리 주어를 먼저 한번 찾아볼까요? The world, 세상은요. 자, is 이래요. 비동사네요. 자, 그러면은 보어가 필요합니다. full, 가득 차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여러분 뼈대를 제가 한번 색깔을 넣어볼까요? 세상은 입니다. 가득 차 있는 세상은 가득 차 있다. 이 형식 구조 끝났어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뒤에 보시면 of라는 전치사 보이시죠? 자, 전치사 뒤에는 반드시 뭐가 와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여러분? 명사가 와야 합니다. of suffering. 사실 이 suffering이라는 이 단어는요. 자, 우리 suffer, 고통받다라는 우리 동사에다 ing를 붙여서 고통받는 것, 요렇게 동명사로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 자체를 하나의 명사로 쓰는 애들이 있어요. 고통이라고 우리 해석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은 고통으로 가득 차 있다. 요렇게. 사실은 여러분 be full of잖아요. 뭐뭐로 가득 차 있다라는 이 숙어 기억하시죠? be동사 full of, 뭐뭐로 가득 차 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지금 보니까 이 형식 구조인데, 자, 이 문장을 이끄는 역할을 해주는 누가 있냐면 앞에 접속사가 있어요. 아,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앞에 있는 이 문장은요. 진짜 문장이 아니라 접속사가 있는 문장 속에 문장으로 들어가는 역할을 해주는 애예요. 자, 그러면 진짜 문장은 어디에 있을까요? 네, 뒤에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It, 그것은, is, 입니다. Full, 가득 차 있습니다. Also, 자, 뭐로 가득 차 있냐면 of, 자, 전치사니까 가로 열어볼게요. Of the overcoming, 극복하는 거예요. 자, 뭐를 극복하냐면 of it, 그것을 극복하는 걸로 가득 차 있다. 요렇게 지금 해석이 되잖아요. 자, 여기도 보면 여러분 be동사 full of 뭐뭐로 가득 차 있다라는 숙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이 문장은 지금 어떻게 된 거냐면은 자, 뒤에 있는 이 핑크색 여기 있는 문장이 우리 진짜 문장인 주절, 주인되는 문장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 접속사 although가 들어가서 문장 속에 문장으로 들어가는 우리 앞에 있는 이 문장을 보면요. 비록 세상이 고통으로 가득 차 있지만 그렇더라 하더라도 뒤에 있는 문장을 수식을 해주면서 그것은 역시 그것을 극복하는 것으로 가득 차 있다. 자, 앞에 있는 문장이 뒷문장 수식해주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 자, 그러면은 얘는 품사가 뭐다? 부사다. 자, 근데 부사 중에서도 부사, 부사구가 아니라 부사나 부사구가 아니라 동사가 포함된 문장이 와서 부사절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 주절에서 보면 it이라고 하는 거는 여기서 세상을 가리키는 것 같고 자, 옆에 우리 맨 끝에 있는 it, 자, 그것을 극복하는 것으로 가득 차 있다라고 할 때 it은 우리 suffering으로 지금 해석이 되시죠? 네, 이런 대명사가 가리키는 거 잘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원래 문장은요. 자, 핑크색으로 주절이 온 이 형식 구조예요. 자, 근데 여기 앞에 있는 부사절 몇 형식 구조에 이 형식 구조의 부사절이 와서 문장을 수식함으로써 길어졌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이렇게 문장을 길게 만드는 부사절 접속사 궁금하시죠? 자, 그러면 부사절 접속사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여러분 우리 부사절 접속사 조양이시 자, 조건을 나타내는 만약 뭐뭐라면 뭐뭐가 아니라면 양보죠. 비록 뭐뭐이지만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although, though, even though 요런 애들이 있습니다. 자, 이는 이유, because, since, as 뭐뭐 때문에. 자, 시간이죠. while, when 요런 애들이 보통 이제 많이 쓰이는 우리 부사절 접속사고요. 자, 요것만 있는 것은 아니고 우리 대조를 한다든가 뭐 여러 가지 또 동시 동작이라든가 또 요런 우리 접속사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해석하고 일단 넘어가 볼게요.
자, 비록 세상은 고통으로 가득 차 있지만 부사절. 자, 다음 주절 가볼까요? 그것은 또한 가득 차 있다. 그것을 극복하는 것으로. 자, 여러분. 그 다음 우리 86번 문장 한번 가볼게요. 자, 어떤 접속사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맨 앞에 우리 주어 동사를 찾으려고 봤더니 자, 맨 앞에 여러분 since라는 접속사 보이시죠? 아, 그러면은 앞에 있는 문장이 지금 접속사로 지금 이어지고 있으니까 얘가 뒷문장을 수식해주는 부사절이겠다라는 거 지금 감이 잡히시죠? 자, 그럼 앞에 있는 부사절 먼저 보면 we, 우리가 cannot change, 바꿀 수 없어. 타동사입니다. 어떻게 알죠, 여러분? 뒤에 목적어는 반드시 명사라고 했는데 명사인 목적어 역할을 할 수 있는 명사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바꿀 수 없어, 현실을. 자, 그럼 since랑 같이 우리는 현실을 바꿀 수 없기 때문에. 자, 얘가 누구를 꾸며줄까요? 뒤에는 주절을 수식을 해줄 겁니다. 자, 우리가 현실을 바꿀 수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해라? 자, 주어가 없습니다. let 동사 원형부터 자, 명령문으로 왔어요. 타동사네요. 하게 해라. 목적어 있습니다. 우리를. 자, 근데 우리가 어떻게 하도록? 우리가 바꾸도록. to change 목적격 보어. 자, 여러분 여기 원래는 지금 to가 와야 되는 자리인데 to가 빠졌죠? 자, 뭐 때문이죠, 이게? 앞에 있는 let이 사역동사입니다. 자, 그래서 하게 해라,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도록. 자, to를 쓰지 않는 사역동사. 자, 기억하시죠, 여러분? 자, 이 부분에서 혹시 개념 설명이 필요하시다면 제가 우리 사역동사 자, 올려드린 강의가 있습니다. 자, 그것을 참조하시기를 바랄게요. 자, 우리가 바꾸게 해줘. 자, 5형식 구조의 주절이 나왔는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준동사인 change가 자, 얘가 타동사예요. 자, 동사의 성격에 따라 자, 타동사면 목적어를 가질 수 있습니다. 뭐를 바꾸게 해라? 눈을. 자, 그럼 change가 준동사로서 혼자 온 게 아니라 준동사가 오면 문장이 여러분 길어진다고 했죠. 왜냐면 준동사가 혼자 오기보다는 이게 형식을 가지고 목적어나 보어나 수식어를 데리고 오는 경우가 많아요. 눈을 바꾸게 해라. 자, 근데 눈을 바꾸긴 바꾸는데 또 어떤 눈이냐? 뒤에 수식어가 붙었습니다. Which see reality. 현실을 보는 눈. 요렇게 지금 붙어 있는 거 보이시죠? 자, 그러면 뒤에 있는 게 see, 보다. 타동사예요. 자, 뭐를 보죠? 현실을 보다. 자, 그럼 현실을 보는 눈. 자, 그러면 see가 동사인데 앞에 주어 없네요. 자, which가 주어의 역할을 하는 주격 관계 대명사로 쓰였는데요. 자, 여러분. 자, 이렇게 명사인 eyes를 뒤에 있는 요 절을 수식을 해버렸는데, 자, 이렇게 절, 이 절은 앞에 있는 명사는 eyes를 수식을 해주니까 품사가 뭡니까?
형용사절이라고 하죠. 자, 요런 애들이 뭐예요? 관계사절이에요. 자, 보니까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절이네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구조를 보시면 우리가 현실을 볼 수 없기 때문에 앞에 있는 부사절이 뒤에 있는 주절을 수식을 해서 핑크색이 주절입니다. 자, 우리가 바꾸자 눈을. 무슨 눈? 현실을 보는 눈. 자, 여러분 우리 주절 몇 형식 구조인가요? 5형식 구조이고요. 자, 5형식 구조에서 자, 준동사 change 때문에 the eyes, the eyes 좀 길어졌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또 which부터 reality까지 eyes를 수식하는 형용사 절이 왔어요. 자, 그래서 지금 5형식 구조에 또 3형식 구조의 준동사 change, 자, 그리고 뒤에 형용사절이 또 3형식 구조에 관계사절이 붙어버렸습니다. 어? 좀 어려워요 라고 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어요. 자, 이 부분이 이해가 안 되신다면 반드시 1강부터 꼭 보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럼 역시 여기도 부사절 때문에 문장이 길어졌다라는 거. 자, 해석을 한번 해볼까요? 우리가 현실을 바꿀 수 없기 때문에 여기까지 부사절이죠. 우리가 바꾸자. 뭐를? 자, 뒤에 형용사절 현실을 보는 눈을 the eyes가 선행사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부사절을 이끄는 이 접속사들 지금 계속 보이시죠? 자, 어떤 애들이 왔는지 확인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우리 87번 가볼까요? 네, 여러분 87번. 자, 주어 찾아볼게요. 예, 자, 나 동사. 자, 조동사랑 같이 나왔습니다. 자, 뭐뭐일지도 모른다겠네요. 자, 근데 여러분, 저 be동사가 나왔는데 보통은 1형식으로 쓰이기보다는 2형식으로 쓰여서 보어를 가집니다. 자, 보어 명사 아니면 형용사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명사는 형용사 찾아보실까요? 자, 일단 콤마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끊어볼 거예요. 자, 형용사 humble. 초라한, 겸손한이라는 뜻도 있지만 초라한. 어, 보어인가요? 네, 그런 것 같죠. 자, 근데 이 humble이 왜 앞으로 갔냐? 자, 동사 뒤에 있어야 되는데 앞에 있는 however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밑에 필기를 한번 먼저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 우리 관계 부사 우리 제가 10 몇 강이죠? 네, <laughs> 10강인가요? 네, 거기에서도 이제 나왔었는데 형용사절이 나왔었잖아요. 10강에. 자, 요런 when, where, 그리고 how 관계부사 뒤에 ever를 붙여서 자, whenever 뭐뭐 하는 곳은 어디든지 혹은 when이죠. 네, 시간이네요. 자, 그러면은 언제 뭐뭐 하더라도 뭐뭐 할 때 언제든지. 자, wherever. 자, 장소니까요. 자, 뭐뭐 하는 곳은 어디든지 어디에나 뭐뭐 하더라도 요렇게 해석을 해줍니다. 자, how 관계부사 뒤에 ever를 붙여서 역시 복합관계부사. 자, 아무리 뭐뭐 하더라도 요렇게 해석을 해서 아무리 뭐뭐 하더라도 할지라도 약간 양보의 느낌이 들죠. although 같은. 자, 그래서 자, 얘가 양보절을 이끌어서 해석을, 자, 그럼 한번 해석을 해볼까요? 여러분 위에 아무리 그것이 초라할지라도 이렇게 해석이 되겠네요. 자, 근데 여러분, 여기에 조금 특이한 구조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how 같은 경우는요. 자, 얘가 부사로 쓰여서 how long 얼마나 긴지, how old 얼마나 늙었는지, how tall 얼마나 큰지 요렇게 뒤에 형용사를 수식을 보통 해줘서 쓸 수가 있어요. 자, 뒤에 부사를 또 수식을 해서 쓸 수도 있고요. how 자체가 요렇게 많이 쓰이잖아요. 자, 여기도 똑같아요. 자, 문장을 한번 보시면 it 주어, 자, 그다음에 may be, 자, 동사, 자, 그리고 우리 보어가 humble 요렇게 있었다면, 자, 주어, 동사까지 그리고 보어까지 이렇게 있었다면, 자, 문장을 이끄는 우리 복합 관계 부사인 however이 있어서 요럴 때 이 형용사인 humble이 자, 우리 however의 수식을 받기 때문에 요 바로 뒤로 요렇게 이동을 한 거예요. 이해되실까요? 자, 그러면 자, 위로 다시 한번 가볼게요. However humble, 아무리 초라 할지라도 이 주어 그것이 may be일지라도 주어 동사 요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리 그것이 초라할지라도. 자, 주절 여러분 가볼까요? 자, there 유도 부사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1강부터 나옵니다. is 있다. 자, 뭐가 no place 장소가 아닌 것. 자, 요게 뭘까요, 여러분? 자, 우리 부정으로 해석을 해서 장소는 없다. 자, 뒤에 수식어가 붙었습니다. like 좋아하다 아니죠? No place가 주어고 like가 좋아하다 동사인가 봐. 요렇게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동사 is 이미 있어요, 여러분. 자, 그러면은 집 같은 장소는 없다. 자, 여기서 like는 전치사로 뭐뭐 같은 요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집 같은 장소는 없다. 일형식 구조로 왔네요. 자, 여러분, 일형식 구조의 주절이 있고요. 자, 앞에서 이렇게 이형식 구조의 부사절이 와서 수식을 해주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자, 해석을 해볼게요. 아무리 초라할지라도 집 같은 장소는 없다. 자, 여러분, 우리 whenever, wherever, however 잘 봐주시고요. 자, 요렇게 특히 however 같은 경우는 뒤에 형용사나 특히 부사, 형용사를 바로 데리고 와서 수식을 할 수 있다라는 거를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양보의 의미로 이렇게 부사절로 쓰일 때는요. 요거를 또 뭘로 바꿔 쓸 수 있냐면 이제 문법적인 거를 조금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 no matter how 요렇게 또 바꿔 쓰기도 합니다. 자, 근데 요거는 이제 제가 이제 개념 강의에 다시 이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지금은 부사절이 어떻게 해서 문장을 길게 만드는지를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네, 여러분, 오늘의 지금 마지막 문장이 88번입니다. 자, 일단은요. 자, 앞에 보니까 anger 화는 자, 화, anger 화죠. 명사입니다. makes 만듭니다. 타동사 누구를 만들어? 너를. anger가 너를 만들어. 여기까지만 하면 뭔가 이상해요. 뭔가 보충어 필요할 거예요. 너를 더 작게 만든다. 목적격 보어까지 완벽한 오형식 구조.
자, 여러분, 우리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나 명사인데 우리 형용사 small 잘 왔고요. 자, er이 붙어서 요렇게 비교급, 급이 변해도 품사 자체, 형용사라는 품사 자체는 변하지 않는다. 자, 완벽한 오형식 문장에 콤마 찍고 자, 뒷문장에 보면 while이라는 접속사 보이시죠? 자, while이 뭐뭐 하는 동안이라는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의 의미도 있지만 반면에라는 앞문장과 뒷문장에 반대되는 내용을 붙여서 대조하는 이런 뜻도 있잖아요. 자, 그럼 한번 볼까요? Forgiveness, 용서는 자, force, 뭐 강요한다? 뭐 약간 이렇게 해석을 해본다면 타동사, 하게 한다. 자, you, 너를 강요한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 네가 어떻게 하도록? To grow, 자라도록, 성장하도록. 이것도 오형식 구조네요. 그죠? 자, 이 부분은 여러분 혹시 이해가 안 되신다면 꼭 1강부터 천천히 보셔야 합니다. 자, 뒤에 보면 여러분 전치사가 있어요. 자, 넘어서서. 자, 전치사는 반드시 뭐랑 쓰인다고 말씀드렸죠? 명사, 명사구, 명사절. 자, 근데 뒤에 보니까 어떻게 구조가 되어 있냐면 주어, 동사가 있는 동사가 있으면 여러분 절입니다. 전치사 beyond 뒤에 절. 그러니까 동사가 있는 절이 붙어버린 것 같아요. 명사절. 자, 그러면 해석을 해보면은 자, beyond what you were, 너였던 것을 넘어 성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석이 되네요. 그죠? 다시 너였던 것을 넘어 성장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과거의 너를 넘어 성장할 수 있게 해준다. 요거예요. 자, 여러분 뒤에 구조를 살짝 잠깐만 본다면 you가 주어, were이 동사. 자, 그러면은 were 다음에 너는 였다, 뭐였다, 보어 있어야 되는데 이 보어 어딨냐는 거죠. 명사나 형용사가 있어야 되는데 그 역할을 해주는 것이 이 what이에요. 근데 문장 왜 앞에 있냐? 또 이게 beyond라는 전치사 뒤에 이제 명사절을 이끌면서 문장을 이끄는 역할까지 같이 해주는 거거든요. 이 부분 조금 어렵다면 반드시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봐주세요. 자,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본다면은 자, 앞에 있는 핑크색 화는 너를 더 작게 만든다. 자, 여기가 주절이죠. 반면에 자, while이라는 접속사를 이용해서 반면에 반대 내용을 지금 연결할 겁니다. 자, 용서는 하게 한다. 네가 자라게 한다. 자, 완벽한 오형식 구조에 뒤에 수식어까지 붙었습니다. 자, 요렇게 여러 가지 접속사가 와서 문장을 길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걸 계속 말씀드리고 있어요. 네, 여러분 밑에 이제 정리를 이제 해석을 해 드렸고요. 자, 이렇게 부사절이 오면은 문장이 길어진다. 자, 그리고 여러분 88번 몇 형식 문장이죠? 네, 오형식 구조인데요. 자, 앞에 있는 핑크색 주절을 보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 뒤에 있는 부사절도 역시 오형식이긴 하네요. 네. 자, 그리고 여기 전명구에 보면은 명사절이 what you are 사실 이제 이형식 구조인데 이제 관계대명사 what으로 이끌고 있고요. 네, 여기까지. 여러분, 우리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